평내 순복음교회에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족 세트 전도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첫날 목사님의 말씀이 끝나고 바로 그때는 음, 코로나가 없는 시절이어서 바로 길거리 전도 현, 현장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전도 현장에 나갔는데 그곳에서 제가 본 동영상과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전혀 교회에 온 일이 없는 음, 길거리 돌아다니는 예수를 믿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 박영순 목사님의 안수 기도에 그분들이 순한 양같이 자기들의 목소리로 술술 잘 따라하고 순한 양같이 따라하면서 그리고 자기들의 이름, 전화번호를 술술 알려주는 거예요. 참 놀랍죠? 여러분 안 놀라네요. 저는 너무 놀랐어요. 목사님 말씀이 이 영접 기도를 삼십 번 하면 입이 열리고 삼백 번 하면 능력 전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내일부터 길거리에 다니는 사람들한테, 예수 믿지 않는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사람들한테 이 영접 기도를 하면은 바로 예수를 영접하는 예수 믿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놀라웠어요. 또 저도 그 즉시 그 현장에서 제가 눈으로 보고, 그래서 저도 그, 그날 바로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저희 교회 수요 예배를 그날 드렸는데 수요 예배 마치고 바로 목사님처럼 음, 저도 능력 전도를 하고 싶어가지고 삼백 번을 철야를 하면서 바를 정자를 써가면서 삼백 번을 했어요. 그랬더니 새벽 기도 드릴 시간이 되었더라고요.
영접 기도하는 거 팥뿌리를 안 갖고 왔어요?
그래서 새벽 기도를 드리고 제가 집에 돌아와서 저도 어제 목사님처럼 삼백 번 했으니까, 영접기도를 삼백 번 했으니까 바로 능력 전도를 하리라 생각하고 교회 주변의 아파트를 제가 용감하게 <laughs> 전도를 시작하게 시작했어요.
아,
먼저 아파트 문고리를 꼭 잡고, 하나님, 이 집에 묶여있는 모든 거, 어, 떠나가게 해주시고 성령이 역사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초인종을 누르고, 초인종을 누르면은 문이 열려지면은 제가 한 발을 딱 내밀고 이 영접기도를 바로 시작하리라 단단히 말하고 용감하게 시작했어요. 그런데 아파트에는 음, 음, 낮에 사람들이 없었어요. 그리고 있더라도 낯선 사람이 벨을 누르니까 경계하는 눈빛으로 열어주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의 얼굴을 도대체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불가능하게 돼서 다시 이제 길거리로 나가서 어제 목사님처럼 전도하려고 했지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래도 내가 작정한 십이 주까지만은 한번 해보리라. 목사님 말씀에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이 말씀을 붙잡고 제가 나아갔어요. 그래가지고 늘 항상 수요일마다 평내순복음교회 가서 목사님의 훈련을 받고 그 다음에 같이 길거리 전도 현장으로 뛰고 돌아와서는 제가 저희 교회 주변에 목사님 같이 똑같이 흉내를 내면서 따라했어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주에 가서 또 목사님이 훈련하는 대로 잘 듣고 또 현장 같이 하면서 그 전도 훈련을 익히고 저 그거를 익히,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또 제가 돌아와서 저희 교회 주변에도 똑같이 훈련을 이렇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일주일에 두 번을 하게 된 거죠. 한 번은 목사님이랑 같이 나가면서 실제 전도 훈련을 받고 돌아와서는 목사님 훈련 받은 대로 똑같이 저희 교회 주변을 저 혼자서 다니면서 했어요. 저 혼자서 하는 전도는 쉬운 일이 아니었으나 그래도 십이 주간이는 작정한 전도 훈련 십이 주간이는 꼭 해보리라 마음 먹고 기도로 준비하고 나갔어요. 근데 어느 날 저희 교회, 저희 집에 집안 행사로 저 혼자서 할 전도 훈련을 할 수 없는 그런 행, 일이 있었어요. 저희 집 행사 때문에. 그래서 어, 어떻게 하나 제가 아, 일주일에 두 번은 꼭 훈련 빠지지 않고 그 다음에 저 혼자서 하는 것도 해보는데 이런 전도 오늘 행사 때문에 전도할 수 없구나 어쩌지 이러다가 아, 목사님께서 이 가족 세트 전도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다. 새벽에 새벽 예배 끝나고도 새벽에 할 수 있다. 이 말씀이 생각나서 아, 나도 새벽 예배 끝난 다음에 새벽에 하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먹었어요. 새벽 예배 끝나고 새벽 전도하면 그 이후로 저희 집 행사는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시작했어요. 첫 새벽 전도하는 날, 아우, 날씨는 아주 날은 어둑어둑하고 비도 부슬부슬하고 굉장히 또 날씨도 차가운 그날 정말 새벽 전도를 하자니 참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꼭 이렇게 내가 해야 돼. 남들 편안하게 자는데 나는 이게 <laughs> 새벽부터 이렇게 꼭 해야 되나? 이렇게 막 회의가 왔어요. 그래도 제가 아니야.
십이 주까지는 하기로 작정했으니까 해야지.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어우, 난 정말 좀 하기 어렵다. 사람들이 새벽부터 이렇게 청승맞게 전도하면 사람들이 나를 좀 이상한 사람, 정신 나간 사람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하나, 이렇게 두 마음이 갈등을 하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막 갈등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 앞으로 어떤 한 사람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전도지를 들고 그 사람을 줄까 말까 주저하다가 <laughs> 제가 줬어요. 그래 그냥 이렇게 줄까 말까 했는데 그 사람이, 저는 이렇게 주저하면서 줬는데 그 사람은 전도지를 당연하게 탁 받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두 번째, 세 번째도 당연히 그 사람 받는 사람처럼 당연히 전도를 하게 되었어요. 아, 되는구나. 그래가지고 제가 전, 첫 새벽 전도를 잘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끝나고 나서 아, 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용기가 가져가지고 아예 낮에 전도하는 것을 새벽으로 옮겼어요. 오히려 새벽 예배 마치고 새벽 기도로 간절히 기도로 무장하고 전 바로 이어서 전도하니까 훨씬 은혜가 되었어요. 저한테 정말. 드디어 이제 전도 훈련 오 주째가 되는 날, 그날도 새벽 전도 저희 교회 주변에 전도를 하고 있는데 전혀 예상치 않은 곳에서 어떤 한 청년이 의자에 담배를 뽀금뽀금 피면서 앉아 있었어요. 제가 가, 다가가서 어, 전도지를 내밀었어요. 그런데 그 청년이 전도지를 딱 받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교회 나, 나가세요 그랬더니 교회 안 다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접하는 자 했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따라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일 분 동안 이 기도를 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으니까 따라하세요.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아멘. 그 청년이 또렷이 따라하고, 여러분처럼 또렷이 따라하고 아멘도 또렷이 하는 거예요. 제가 너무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제가 형제님 위해서 기도할 테니까 성함 좀 알려주세요. 성이 김씨인가 했더니 네, 김석대, 생년월일 천구백 년 했더니 그 청년이 아니에요 그런 거예요. 제가 깜짝 놀라고 엎드려서 이천 년 시월 하는 거예요. 전화번호 공일공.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제가 너무 감사했어요. 제가 저희 교회 개척 이래 처음으로 이렇게 수첩에 이름 명단을 쓰고 전도한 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날 이후로 아, 네, 너무 감사해가지고 하나님 제가 전도훈련 끝나는 십이 주까지 월화수목금토 매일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그, 그 뒤부터 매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일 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전도훈련을 즐겁게 십이 주까지 다 받고 십이 주가 딱 끝나는 그 시점에 저희 집에 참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제가 인간적으로 할 수 없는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그, 기, 그 기도를 간절히 간절히 늘 눈물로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십이 주가 딱 끝나는 그 시점에 그 기도가 이루어진 거 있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정말 돌리고 제가 전도훈련 끝나는 그때 이 모든 영광 감사를 우리 전도훈련하는 모든 사람들과 같이 했어요.
아멘.
또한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교회도 상당히 많은 성도들이 빠져나갈 때 제가 저희 교회 목사님한테도 이 가족 세트 전도 훈련을 예, 소개해가지고 안내해가지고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육 주 동안 집회가 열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우리 교회도 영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가족 세트 전도, 지옥으로 하나, 향하는 뭐 하는 영혼들에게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길, 가족 세트 훈련 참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